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은요, 그 대통령 선거하는 날이에요. 여러분들은 투표를 다 하셨나요? 저는 어, 지난주 금요일에 그 사전투표를 했어요. 그 사전투표를 하고 오늘은 또 이렇게 서귀포에 있는 하우스에 왔답니다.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바깥 온도는 어, 십오 도? 네, 지금 서귀포, 어, 기온이 십오 도, 영상 십오 도인데 지금 하우스에 제가 왔는데 와, 진짜 <laughs> 삼십오 점 사 도에 삼십오 점 사 도. 어, 아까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삼십삼 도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양쪽에 이제 저, 제가 출입하는 쪽, 출입하는 쪽 개폐기는 이제 올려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 이제 음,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돌담 있는 쪽으로, 어, 여기 보온재 놨었거든요. 겨울에. 그 보온재 지금 다 걷어주고 지금 개폐기를 이렇게 또 올려줬어요. 통풍이 좀 되게 지금 하우스 온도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양쪽으로 다 이제 올려준 상태에서, 어, 통풍이 되는 와중에도 지금, 어, 시간이 두 시 십일 분 정도 되다 보니까 이렇게 기온이, 하우스 안에 기온이 삼십오 점 삼 도까지 올라갔어요. 와, 진짜. 와, 이제는, 어, 밤새 개폐기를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밤 기온도 보통, 음, 영상 오 도, 육 도, 칠 도 뭐 이 정도, 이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는 개폐기는 양쪽 다 열어줘야, 오히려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환기가 좀 되고, 이 안이 너무 낮에, 평일 낮에 너무 막 삼십 몇 도까지 올라가니까 이것 또한 또 아직 봄 시작인데도 온도가 너무 높아서, 네, 걱정이 되네요. <laughs> 또 오히려. 네. 아, 오늘은요, 제가 분갈이를 할 건데요. 어떤 아이를 할 거냐면 요 아이예요, 요 아이. 근데 얘 이름은 몰라요. <laughs> 얘 이름이 뭘까요? <laughs> 제가 그, 그 마사랑 뭐 이런 그 배합토에 섞을 그런 그 흙 재료들을 사러 농원에 갔는데, 어, 거기 직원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식사하는 동안 기다리면서 다육이를 구경하는데 얘가 가운데 생장점이 요렇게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저 초보라서 잘은 모르지만 얘가 이렇게 생장점이 동그랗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돼서 이게, 어, 철화가, 어, 되려나? 이래가지고 <laughs> 제가 궁금해가지고 또 궁금해가지고 얘가 궁금해가지고 사왔습니다. <laughs> 다육이 사는 데는 이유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안 사고 싶었지만 <laughs> 안 사고 싶었지만 궁금해가지고 얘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가지고 사왔습니다. 화분은 제가 이거 그 엑스플랜땡? 그거 거기서 네, 액땡에서 구매한, 예, 번호표 아직 있어요. <laughs> 이거 우암도의 화분에다가 이게 이렇게 좀 납작하잖아요. 그래서 얘도 뿌리가 그렇게 굵은 뿌리는 없어요. 그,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금, 어, 납작한 화분에 얘를 심어 주려고 합니다. 네. 중립마사로 이게 화분이 낮기 때문에 배수는 깊게 하지는 않아도 될 거는 같아요. 어, 근데 좀 깊어, 어, 조금 그런가요? <laughs> 그냥 살짝만 깔았습니다. 네. 깔고 이렇게. 근데 얘가 그 모양이 바뀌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laughs> 한 일, 이 년, 이 년은 기다려야 되겠죠? 모습이 <laughs> 어떻게 바뀔지는. 아이고, 이게 입구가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은 분을 선택을 해서 흙 넣기가. 근데 이 화분 색깔하고 얘 색깔이 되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자연스럽게. 아, 그 되게 궁금해요. 얘가 진짜 이 생장점이 어떻게 바뀔지. 아, 요즘 날씨가 되게 따뜻하다 못해 갑자기 더워지는 것 같기도 해요. 날씨가 계속 좋아서 오늘은 하우스 온도가, 아, 오늘 지금 시간이 되게 그 조금 해가 지금 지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온도가 이십이 도로 떨어졌네요. 아, 아까 낮에는 막 삼십오 도까지 올라갔었어요. 하우스 온도가. 그래가지고 양, 양쪽이 아니고 세, 삼면 개폐기를 다 열어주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아유, <laughs> 저는 이렇게 탕탕 치는 거 <laughs> 잘 못하더라고요. 탕탕 치면 아이, 오히려 아이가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복토도 중간마사. 저는 배합토에도 중간마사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복토 할 때도 중간마사를 쓰거든요. 그 예전에는 소립도 쓰고 했는데 요즘은 그냥 중간마사 무조건. 네, 콩분에도 <laughs> 중간마사. 근데 이제 콩분에 중간마사 쓰니까 좀 힘들긴 해요, 심을 때. 왜냐면 자꾸 그 중간마사 때문에 그 다육이가 오히려 밖으로 그 삐져나와 버려요. 그래가지고 소립을 쓸까도 생각을 하는데 뭐 콩분은 그렇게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냥 중간마사로 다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얘 이름이 찾을 수 있겠죠? <laughs> 그 농원에 그 제가 자주 가는 도소매 농원, 네, 거기는 새로운 물건 들어오는 날 아니면 이름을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물건이 들어오는 날이 아니었답니다. 이름은 모르지만 네, 요거 이름 아시는 분 이름 찾아주세요. 네. 네, 오늘은 제가 어, 살균제를 뿌려줬어요. 그 요즘에 살균 살충제를 미리 예방 차원에서 뿌, 뿌려줘야 된다고 해서 제가 오늘은 어, 처음으로 살균제를 네, 뿌려줬습니다. 아, 원래는 그 액체로 된 게 있으면 그걸 할, 그러니까 뿌려주려고 했는데 액체로 된 게 없어가지고 가루로 된 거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루로 <laughs> 된 거를 어, 물에 어, 희석해가지고 뿌렸는데, 아, 이렇게 노란색, <laughs> 노란색 물들이 뿌려진 거예요. 아, 또, 또 초보자라 가지고 살균 살충제는 또 어떤 거를 써야 좋은지 잘 몰라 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뿌려주긴 했습니다. 뿌려줬는데 저게 또 나중에 어, 그 다육이들한테 또 그 뭐죠? 흔적으로 남을까봐 또 걱정되긴 합니다. 아, 오늘 그 선거하는 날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일 분이에요. 어, 여섯 시 십일 분인데 아까 낮에 기온은 막 삼십 몇 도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십삼 점 팔 도. 네. 어, 이대로 그냥 저기 개폐기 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저는 제주시로 갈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이거 개폐기를 계속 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밤도 지새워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투표 다 하셨겠죠? 네. 어, 지금 개표가 이제 슬슬 시작이 될 거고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또 어느 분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좀 그 역할을 조금 잘 하셔가지고 우리 그 서민들이 조금이나마 좀 편안한 삶을 어, 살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네, 선거하는 날 <laughs> 영상을 이렇게 찍었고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어, 저녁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